안녕하세요. 김태훈 목사입니다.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은 요한복음 십네 번째 판도라 상자 이야기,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 가지고 오늘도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그리스 신화 중에 판도라 상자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우스 신이 최고의 여인 판도라를 만들었습니다. 그 여신에게 상자를 하나 주면서 말했습니다. 너는 인간 세상으로 가라. 그리고 절대로 이 상자는 열어보지 말아라. 판도라는 이 세상에 내려와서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오랫동안 그가 판도라 상자 생각이 났습니다. 무엇이 들어있는지 궁금했었습니다. 호기심에서 그는 드디어 열어서는 안 되는 판도라 상자를 열었지요. 그 상자 속에 온갖 슬픔, 질병, 전쟁, 증오, 미움, 시기, 그리고 질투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런 상황을 보고 당황한 판도라는 급히 상자를 닫아버리지요. 그때 희망만 나오지 못하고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희망이 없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판도라 상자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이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선 본문 이야기부터 보겠습니다. 금요일 아홉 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오후 세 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지요. 세 시간 정도 지나면 안식일이었습니다. 세 시간 동안 빨리 예수님의 장례를 치루어야 했습니다. 지금은 중동 지방은 죽은 그날 장례를 치르고 있습니다. 토요일이 고요하게 지났습니다. 주일 새벽이었습니다. 무덤에 제일 먼저 달려간 사람은 제자들이 아닌 막달라 마리아였지요. 무덤이 열려있고 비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리라고는 꿈에도 생각할 수 없었습니다. 시체를 누가 훔쳐간 것으로만 여겼습니다. 마리아는 베드로에게 와서 예수님의 시신이 도둑맞았다고 알려주지요. 베드로와 다른 제자가 무덤으로 달려왔습니다. 다른 제자라고 성경을 기록하고 있지만 다른 제자는 바로 자기 요한이었을 것입니다. 요한은 요한복음을 쓰면서 자기 이름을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요한이 베드로보다 먼저 무덤에 도착하지요. 그러나 감히 무덤으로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밖에서 들여다보고 있는데 뒤따라온 베드로가 먼저 무덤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을 쌌던 세마포에 그 수의만 보고, 세마포 수의만 보고 예수님의 시신을 보지 못하였습니다. 제자들은 할 수 없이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마리아는 무덤 밖에서 울기만 하지요. 그리고 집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그때 부활의 주님이 마리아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마리아에게 물으시죠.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마리아는 죽은 사람이 살아나리라는 것을 전혀 믿지 못했습니다.
앞에 있는 분이 예수님이신 줄 차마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묻지요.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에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물으셨습니다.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마리아는 그분이 동산지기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말했지요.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그때 주님이 조용히 말씀하시죠. 마리아야. 마리아의 이름을 부를 때에서야 비로소 예수님을 알아보았습니다. 동산지기는 자기 이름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부둥켜 안고 싶었습니다. 달려갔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막달라 마리아는 재빨리 제자들에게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했습니다. 첫 마디가 이런 말이죠. 내가 주를 보았다. 내가 주를 보았다. 여러분, 저는 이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내가 주를 보았다라는 그 말 속에는 깊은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이 말은 다음과 같은 뜻이 들어있는데 두 가지만 생각해 보고자 하는데, 첫째는요, 내가 영원한 생명을 보았다. 내가 주를 보았다라는 것은 내가 영원한 생명을 보았다. 마리아는 부활의 주님을 본 첫사람이죠. 그리고 말합니다. 내가 주를 보았다. 마리아가 주님을 보았다는 말 속에는 부활을 보았다라는 말이 들어있습니다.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을 보았다는 말이죠. 영원한 생명을 보았다라는 말입니다. 그 후 제자들이 모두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제자들은 부활의 복음을 전하는 데 생명을 바쳤습니다. 모두 순교했습니다. 한 명도 빼지 않고 빠지지 않고 순교하지요. 이 세상의 거짓을 위하여 생명을 바치는 사람은 없습니다. 부활은 너무나 확실하고 분명하기에 확신이 있었습니다. 죽어도 다시 산다는 것을 분명히 보았습니다. 미국 교회학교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성경 공부를 하다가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물었대죠. 지금 사람 있는, 어, 살아있는 사람들 중에 너희들이 가장 존경하는 사람들을 말해보거라. 학생들은 생각나는 대로 말합니다. 부시 대통령을 가장 존경합니다. 워렌 버핏을 좋아합니다. 오프라 윈프리입니다. 모두 각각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들을 말했습니다. 그런데 한 학생이 말하지요. 나는 예수님을 가장 존경합니다.
그때 옆에 있던 학생이 손을 붙들어 내리면서 말하죠. 선생님이 살아있는 사람 중에서 말하라고 그랬잖아. 그 학생이 손을 다시 올리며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 예수님은 영원히 살아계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 영원히 살아계신 분입니다. 내가 주님을 보았다는 것은 생명을 보았다. 생명이신 주님을 보았다라는 거죠. 또 여러분, 하나 더 보겠어요. 내가 주를 보았다. 내가 희망을 보았다라는 의미입니다. 마리아가 말했습니다. 내가 주를 보았다. 희망을 보았다. 이 말입니다. 마리아는 절망 속에서 예수님의 무덤을 찾았죠. 제자들도 모두 숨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죽인 무리들이 예수님의 제자인 자기들도 잡아 죽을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삼 년같이 지내던 예수님이 허망하게 죽었습니다. 자기들이 이끌어줄 선생님이 없습니다. 기적으로 당당하던 예수님, 늘 수천 명이 따르던 주님이 사라졌을 때 허전함은 절망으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마리아는 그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재빨리 제자들에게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첫 마디가 뭐예요? 내가 주를 보았다. 내가 주를 보았다. 주님을 보았다는 말이지만 내가 희망을 보았다는 말입니다. 다시 옛날의 역사가 재현될 것을 보았다는 말입니다. 지금 우리를 죽이려는 무리들이 있지만 죽여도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희망을 보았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부활은 바로 우리에게 예수님이 다시 사셨다라는 희망이죠. 희망. 삼 일의 비밀이라는 글이 있습니다. 어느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닥쳐와도 항상 웃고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악조건이 와서도 몰려와서도 침착하고 평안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묻지요. 할머니, 항상 웃고 항상 평안한 비결이 있나요? 그랬더니 나는 삼 일 비밀을 알아. 그래요? 나는 삼 일 비밀을 안다고. 그래, 삼 일의 비밀이 무엇인가요? 물었어요. 할머니가 말하시, 말씀하십니다. 문제가 생길 때마다 삼 일을 조용히 기다리지요. 예수님을 모두가 죽였지요. 그러나 삼 일을 조용히 기다리고 나니 부활하셨습니다. 승리하셨잖아요. 그래서 저도 어렸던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조용히 삼 일을 기다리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이것이 삼 일의 비밀입니다. 예수님은 죽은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절망 속에 있는 제자들에게 달려가서 내가 주를 보았다. 이 소식을 들은 제자들은 희망의 노래를 불렀을 것입니다. 모두가 용기가 나서 다시 예수님에게로 모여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부활은 생명이에요. 희망이에요. 내가 그런 주님을 보았다. 내가 생명을 얻었다. 희망으로 다시금 살 수 있다. 이런 의미라는 걸 잊지 마시고 그런 주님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